이 책은 철학서가 아닌 실용서이다. 근데 이 사람이 여기서 아주 골 때리는 말을 해요. 이 책에서 설명하는 과학은 정밀과학이기 때문에 오류가 없대요.
과학이라고요? 사이언스요?
이 뒤에 더 근거가 더 나오는데 행동 요령은 강도 높은 실험을 거쳤대. 이 책을 읽고 여기서 하라는 대로 행하기 바란다. 그러면 부가 뒤를 따를 것이다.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책을 봤는데 내용이 상당히 충격적이었어요. 상당히 충격적이라서 이런 정도 얘기는 꼭 한번 들어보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책의 목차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목차. 부자가 될 수 있는 인간의 권리. 부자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기회는 아무도 독점할 수 없다. 부를 창조하는 첫 번째 특정 법칙. 육체, 정신, 영혼의 기능 수행 법칙. 부를 창조하는 영상의 법칙. 부를 창조하는 감사의 법칙. 부를 창조하는 신념의 법칙. 부를 창조하는 의지의 사용법. 부를 창조하는 의지의 사용법 2. 부를 창조하는 특정 방식의 행동법. 부를 창조하는 엄청 많이 들어오죠? 부를 창조하는 효과적인 행동법, 부를 창조하는 적합한 직업의 선택, 지속적인 진보가 부를 창조하는 이유, 생명은 진보를 추구한다. 부자의 법칙에 대한 결론적 고찰, 부자의 성공 법칙 마지막 요점 정리. 이런 책을 우리는 자기계발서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여기서 아주 골 때리는 말을 해요. 이 책은 철학서가 아닌 실용서이다. 이론을 주장하는 논문이 아닌 실용적 안내서이다. 이 책에서 설명하는 과학은 정밀과학이기 때문에 오류가 없대요.
과학이라고요? 사이언스요?
이 뒤에 더 근거가 더 나오는데 행동 요령은 강도 높은 실험을 거쳤대. 실천을 통해 변치 않는 결실을 맺고 싶으면 이 책을 읽고 여기서 하라는 대로 행하기 바란다. 그러면 부가 뒤를 따를 것이다.
마밤.
이 내용만 보면 정말 이대로 하면 이렇게 되나? 철학서 이게 아니라 실용서다. 요거 하면 요거 된다. 우리가 컴퓨터 조립 순서대로 만들면 컴퓨터가 되듯이 똑같이 요대로 하면 된다. 이 사람은 100% 확신하는 걸 넘어서 이건 당연한 일이다.
1 더하기 1은 2다.
목마를 때 물 마시면 갈증이 해소된다. 뭐 이런 <laughs> 개념의 얘기로 하고 있죠. 그쵸? 추울 때 옷 입으면 따뜻하다. 뭐 이런 얘기. <laughs> 근데 더 충격적인 일이 있어요. 이 책 초판이 나온 지가 언제냐면 지금으로부터 111년 전.
아, 너무 옛날인데요?
1910년, 110년 전에 만들어진 실용서? 내용을 보면 더 충격이라는 거. 자, 들어보세요. 진정한 부자가 되는 일은 인생에서 성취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목표이다. 그것이 다른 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만약에 이 이야기를 공중파에 누가 나와서 얘기를 했다. 어떻게 될까요? 악플이 엄청 달리겠죠. 돈밖에 모르다, 모른다, 물질적이다, 속물이다, 계산적인 사람이다.
이 사람 110년 전에 얘기했어요. 근데 그 뒤에 좀 다른 얘기를 해줘요. 경쟁심을 가진 투쟁은 다른 사람을 밟고 올라서려는 불경한 쟁탈전이다. 그러나 창조적 마인드로 접근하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 경쟁적으로라는 거는 예를 들면 뭐 우리나라에서 자주 일어나는 현상인데 뭐 대만 뭐 대왕 카스테라 잘 되면 막 우후죽순 생기잖아요. 이건 경쟁적인 거. 제가 하는 거 베껴서 나도 좀 해먹어야지 이런 거. 이런 건 경쟁적인 거죠. 주위에 있는 누군가에게 피해 끼칠 걸 본인이 알죠. 그럼 경쟁적인 게 아니라 창조적인 거를 하라는 거잖아요. 물론 뭐 거창하게 말한다면 띡띡띡 전화만 되던 거에서 핸드폰에서 인터넷이 되는 거를 만들었죠? 누군가가? 세상을 변화시켰죠? 누군가는 컴퓨터를 만들었고, 이런 경쟁적이 아니라 창조적인 것들을 만들므로 해서 부가 따라온다는 거잖아요. 그걸 하는 게 잘못됐다 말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죠. 그 진정한 부자가 되는 것이 고귀한 일이라고 했는데 전 그 진정한 부자라는 게 뭔지 조금 소장님의 생각을 듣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 그거는 제가 지금까지 일을 이렇게 해오는 이유, 어떻게 해서 확장됐는지 그 영상에서 충분히 나올 건데요.
네. 아, 네.
고귀한 부자라는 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창조적인 방법으로 부자가 된 사람은 저는 고귀하다고 봐요. 자동차를 누군가 만들어서 처음에 만들었을 때 그 자동차를 맨 처음 만든 사람이 엄청 지탄을 받았대요. 쟤는 바보다. 기차에는 몇백 명이 타는데 차 꼴랑 4명 타는데 저걸 만들다니 그렇게 많은 돈이 들여서 지탄을 엄청 받았대요. 근데 지금 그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있어요? 없잖아요. 뭔가를 만들어서 세상을 변화시켰는데 그게 어떤 물건이 될 수도 있고 시스템이 될 수도 있고 아니 일하는 방식이 될 수도 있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부를 이루는 사람들, 이건 고귀하다고 봐줘야 되는 거 맞지 않아요?
맞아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얘기했던 내용 중에 직장생활 열심히 하지 말라, 그거에 대해서 했잖아요.
네.
소름 끼치게 똑같은 내용이 여기 있어요. 그 영상 찍고 그 뒤에 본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빨간 줄을 막 쳐놨는데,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의 능력을 발휘하고 거기에 만족하는 좋은 일꾼인 사람은 고용주 입장에서 매우 귀한 존재이다. 그를 승진시키는 것은 고용주의 마음에 없다. 현재의 자리에서도 그 이상의 가치를 발휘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 말인즉슨 맡은 바 일을 잘하는 사람은 승진시켜줄 필요가 없다. 그 자리에서만 잘하는 거니까. 확실한 발전을 위해서는 자기 자리에 충실한 것 이상의 무언가가 필요하다. 발전 가능성이 농후한 사람은 현재의 위치에 있기에는 아까운 사람이고 자신이 원하는 것의 개념이 분명한 사람이다. 오직 자신을 발전시킨다는 생각으로 임하라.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이나 지금까지 말해왔던 것들이 이 책 내용 안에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좀 더 명확하게 들어있는 부분도 있었고 제가 말한 것과 거의 비슷하게 표현되어 있는 것도 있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또 그 부분에 있어서 느낀 거는 이게 잘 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결국 하나로 모아진다는 생각을 해요. 어떤 말이나 어떤 문장으로 표현이 좀 다르게 될 수는 있지만 결국 하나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됐어요. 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부분 댓글 쓰시면 제가 짧은 건 댓글, 긴 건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